자, 안녕하십니까. 나도 이제 프로트레이더 102장 102페이지부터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그냥 107, 그러니까 2장 다 끝까지 돌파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큰 내용은 없어요. 검색식은 또 따로 나중에 또 자세히 한번 해야 돼요. 이거는. 자, 저평가 종목은 뉴스에서 찾지 말고 검색식에서 찾자. 제가 저평가 종목 발굴하는 법들 아까 저번에 재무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예, 뭐 PBR을 이용할 수도 있고 PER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예, 이런 것들로 일단 저평가를 구하는 법이 있어요. 예. 자, 여기도 뭐 현재 상태를 말하는 거죠. 이평선은 뭐 5일선이 이제 골든 하고 있는 거, 예, 그렇죠? 그리고 이평을 일봉 이내 골든 크로스 1회 이상. 요건 나중에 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예, 그리고 이격도, 그러니까 이평선과의 거리들, 그죠? 예, 이런 것들. 자, 이렇게 검색하는 방법이 있고, 근데 여기서 일단 본인이 쓰는 검색식들이 있는데, 이제 제가 사실 쓰는 검색식은 나중에 또 강의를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예, 드로잉 검색을 전 써요. 의외로. 예. 자, 이거는 뭐 알아야 될 거니까 일단 말씀을 드리는 건데, 검색식을 이제 재무로 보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자, 저평가 기준은 일단은 PBR이죠. 그죠? 예. 청산가치보다 낮다. 이런 건 상당히 저평가가 돼 있죠. 자, 청산가치에 물론 재무는 봐야죠. 예. 근데 재무가 안 좋은 애들은 예, 뭐 그렇게 청산가치가 좋게 나올 리가 없기 때문에 예, 검색에도 어차피 안 걸려요. 그래서 저 PBR에 뭐 유보율 그리고 뭐 순이익 뭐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예, 넣으면은 이제 검색식에서 저평가 관련 종목을 찾을 수가 있죠. 예. 자, <clears throat> 여기 나오지만 이제 104페이지 보면 유보율은 기업의 잉여금을 납입자금으로 나눈 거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현금 보유 능력인 거죠. 자, <clears throat> 그 종목의 현금 보유가 많으면 안정성에 뭐가 있냐면 유동성 안정이 있기 때문에 사고를 치진 않죠. 사고 친다는 건 뭐예요? 뭐 유증을 한다든가 다른 증자를 통해서 뭐 CB를 발행한가 이래서 주가 희석을 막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요 다음 그림 보시면, 예. 자, 요런 것들도 이제 요런 거죠. PBR 0.5, 그러니까 기업 청산가치 절반이죠. 10만 원이 만약에 청산가치면 현재가 5만 원인 거죠. 그러니까 절반인 거, 이런 것들. 그리고 빵꾸 나면 안 돼요. 실적이, 그죠? 예. 매출도 좀 증가되고, 아니면 영업이익률을 껴도 돼요. 영업이익률이 뭐 증가한다. 여기는 이제 매출로 그냥 잡아놨고요. 10% 이상씩 증가하는 거. 그리고 중요한 유보율 1000% 이상, 800% 이상이 되면 매우, 매우 매우 건전한 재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막 뭐 만 단위도 있어요. 만 넘는 것도. 이런 종목들. 이렇게 하면 나오는 것도 이런 거죠. 이런 거 나중에 차트 찾아보면 전부 다 다 좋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검색식을 돌리는데 나중에 제 검색식은 따로 한번 드릴 거예요. 따로 우리 VIP 방에는 따로 제가 쓰는 검색식을 드리고 검색식 강의를 또 따로, 이거 이 책 끝나고 따로 할 겁니다. 왜냐면 어려워요. 그건 드로잉 검색인데 이 책에 일부러 못 썼어요. 왜냐면 그걸 쓰려니까 너무 길어져서. 자, 어쨌든 그건 이제 VIP 방에 따로 드리기로 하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16절입니다. 마지막 2장의 16절 마지막 챕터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테크니컬한 것들이 나갑니다. 네. 자, 이게 책을 보면 그냥 어려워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거 좀 어려운데 책이 이해가 안 가요 라고 하는데, 앞에서부터 천천히 듣고, 그리고 제 강의 들으시면 오히려 아, 이거구나 하고 오히려 더 쉽게 다가오실 겁니다. 네. 자, 16절 반드시 알아야 할 폭등전 캔들 조합. 예, <clears throat> 예전에 이거고요. 자, 캔들은 해당 종목 그날 모든 가격대를 말해주죠. 그죠? 예, 이 길이가 여기가 이제 시가, 고가, 종가, 저가 다 표현을 해줘요. 그러니까 그날의 역사를 말해주는 거죠. 예. 자, 근데 우리는 그냥 그날 캔들만 보고 끝 할 게 아니라 캔들이 어떻게 어떻게 구성이 되면서, 예, 미래를 예측하는 것들. 그게 사실 모든 주식인의 꿈이죠. 언제 얘가 갈까? 내일은 어떻게 될까? 이게 제일 궁금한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캔들은 제가 장중에 많이 말씀드린 게 있죠. 오늘은 없어도 되는 날이다. 예, 이건 뭐 오늘은 거래가 없어도 상관없는 날이다. 없는 캔들도 이나 마찬가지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자, 그게 이제 바닥에서 거래량이 없고 단봉일 때 그런 것들이 많아요. 예, 이런 것들이죠. 쉽게 얘기해서. 예. 우리가 뭐 파동 전에 한번 쉬면서 특히 1차 파동에서 러닝 콜렉션이라는 걸 많이 말씀드리죠. 단봉으로 거래량 줄이고 있는 거. 그냥 결국 뭐냐면 제일 재미없는 자리예요. 왜? 오늘 샀는데 오른다 하면 1%, 빠지네 해도 1%. 변동력이 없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없어요. 시원시원한 맛이 없죠. 막 이런 데 가면은 막 몇천 주씩 몇만 주씩 쭉쭉 뽑아가고 막 올라가죠. 들락날락하고. 근데 여기는 그 자리. 30분 있다 봐도 그 자리. 이런 재미없는 거 아니죠. 이럴 때는 뭐예요? 결국은 매수를 안 해요. 개인 투자자는. 왜? 초조하죠.
불안하고 초조하거든요. 안 내릴까봐가 아니라 오히려 안 오를까봐 초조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사실상 이제 이 책을 다 보신 분들은 이런 캔들을 보면 눈을 번쩍 뜨게 될 겁니다. 찬스, 예, 찬스라는 걸 외치면서. 예. 자, 물론 아무 때나 찬스는 아니죠. 예. 자, 여기 이제 중간에 보시면 개인 매매자들이 하품을 하며 지루해하는 모습이 연상된다. 그죠? 예. 누구나 그렇죠. 그러나 이제 살 때는 이런 데서 사요. 또 이런 데서. 여기는 또 못 삽니다. 예. 자, 상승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그러니까 횡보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손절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아요. 지루해서. 그죠? 예. 그리고 오히려 나중에는 뜨면은 더 비싼 가격에 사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예, 요런데, 그죠? 자, 급등 중에서 많이 나오는 특징들이 뭐냐면, 예, 일단은 거래가 없고요. 폭이 좁아요. 그러니까 진폭이. 예. 자, 그리고 이제 나오는 캔들들이, 자, 그림에서 보시면 이렇게 여기 빨간 부분에 한번 보시면 이런 게 많죠. 예. 망치, 역망치, 그죠? 토르 생각해 보시면 되죠. 망치. 그리고 이걸 눕혀놔요. 거꾸로 역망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오죠. 예. 자, 망치형 캔들은 바닥에서는 상당히 의미 있는 캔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뭐냐면, 자, 시가 띄우고 떨어졌어요. 아, 떨어지는구나. 근데 물론 이제 종가가 여기니까 맨 끝에 올라왔겠죠. 끝으로 가면 갈수록 자꾸 저가 매수세가 들어와서 올라간다. 그렇죠? 얘는 아, 올랐구나. 근데 다시 밀려요. 그래도 시가 위에서 끝나요. 근데 밀렸지만 뭐예요? 위를 가늠해 보는 거죠. 힘을. 그죠? 예, 이런 걸 이제 뭐 바닥에서는 매물 테스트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고가에서는 고가 테스트라고 하는 말을 하죠. 저가에는 저가 테스트. 횡보 구간 그리고 매집때는 뭐 우리가 매물 테스트라고도 말을 합니다. 예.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것들이 단봉에서 팽이, 도지. 그림에 보다 좀 짧은 게 낫죠. 이렇게 좀 짧은 게. 팽이하고 도지가 많이 나오는데 도지는 완벽한 힘의 균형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왜냐? 매수세, 매도세, 그죠? 시가 종가 거의 일치. 이렇다면 뭐예요? 완벽한 균형이죠. 여기가 짧으면 더 확실하겠죠. 예. 파는 사람도 있으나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균형이 맞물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팽이는 보통 우리가 바닥에서는 양봉과 음봉은 큰 차이는 없어요. 예, 그렇죠? 예, 뭐 하락 양봉도 있고 상승 음봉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로 매수와 매도의 균형이 어느 정도 맞는다. 예, 보면 되죠. 이걸 좀 짧게 그리면 되는데 그림 좀 길죠. 예. 자, 폭등해야 될 캔들 조합은 예, 이제 나중에 뒤에 나오지만 미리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단봉으로 망치, 역망치. 예.
그리고 팽이형, 양봉이든 음봉이든 팽이형, 중자, 중국 할 때 중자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도지형. 근데 결국 막판에 도지형이 나오면 폭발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 예제를 다시 보시면 이 선광이라는 종목, 자, 선광이라는 종목 결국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갔어요. 여기서. 예. 이거 제가 추천했던, 아니, 추천까지는 안 했고 바닥에서 이거 보라고 이런 종목 있다고 한참 말씀드린 종목이에요. 예. 좋은 종목입니다. 예. 지금 사시라는 건 아니고요. 예. 자, 얘도 보시면 여기 급등하기 전 이런 것들이 있죠. 여기 앞에서 뭐가 있어요? 매물 테스트. 자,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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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망치, 그죠? 예. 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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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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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지, 역망치, 역망치, 뭐 이런 건 팽이, 팽이, 다 이런 것만 나오죠. 그죠? 예. 막 긴 봉이 안 나오고 거래가 없죠. 자, 거래량을 확대해봐도 거의 없어. 그러니까 이게 많은 것 같지만 이게 잘라내서 그렇죠. 500주, 4000주. 이렇게 크게 보세요. 크게 보면 옆에 거에 비하면 아예 안 나온 거 다름없죠. 그죠? 여기서부터랑 아예 없죠. 예. 자, 결국은 뭐야? 거래량이 진정되고 봉이 짧다는 건 매도세가 다 줄었다. 그죠? 하지만 뭐예요? 강한 매수세도 없다라는 거죠. 균형을 맞추고 있을 때 뭐가 나와요? 매집이 나오죠. 물론 이게 뭐 잡주나 정말 안 좋은 종목이면 그런 매집도 안 나오겠죠. 이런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앞장에서 말씀드린 검색식으로 그걸 찾으면 되죠. 예. 뭐 저 PBR 이런 종목을 찾고 뒤에서는 그 조합을 읽는 거죠. 그러면 뭐가 나와요? 아, 곧 움직이겠구나. 예, 이런 종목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급등전 조합 이런 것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2장을 마쳤는데 2장에서는 이제 2장 타이틀이 수익 낼 준비는 마음가짐만으로 되지 않는다 였습니다. 이렇게 마음만 뿐이 아니라 기본적인 알아야 할 것들을 챙겨놔야 된다는 거예요. 예. 자, 이제 다음 시간부터 3장인데 3장은 대형주는 느려도 안전하게 수익을 낸다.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 사냥, 수익 사냥을 하러 출발하는 그런 단계들. 4장은 데이 트레이딩이 있고 5장은 이건 대망의 뿔라로, 뿔라로 제가 개발한 뿔라로, 6장은 뭐 기존 틀을 바꾸는 것들, 7장은 필살기 제 기법들, 이렇게 이제 테크니컬한 강의들이 이제 나갑니다. 예. 자, 이제 3장부터는 3장까지는 뭐 그렇게 편하게 볼 수는 있어요. 근데 4장부터가 특히 이제 좀 밑줄 딱 그시면서 보시면 이제 재밌는 그게 될 거예요. 자, 이상으로 2장 강의를 마치고요. 다음 3장에서 뵙도록, 3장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